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을 말씀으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힘있게 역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직도 세상 곳곳에는 눈물지고 그늘지고 어려운 자들이 참 많습니다. 바라건대 저 높은 곳에 있는 하늘의 위로와 소망이 세상 곳곳에 흘러가 치유와 회복이 이어지는 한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몸은요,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니 육십 킬로그램가 넘는 물로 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걸어 다니는 물통입니다. 근데 물이 부족하면요, 피부가 건조해지죠. 연골이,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혈액이 온전하게 순환되지 못해서 만병의 근원이 됩니다. 눈물이나 땀으로 배설물이 배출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자 몸에 쌓입니다. 독이 쌓여요. 결국 몸이 부패할 것입니다. 몸에 이렇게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몸에 경고 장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갈증이에요. 목마름이 있습니다. 입술이 마르고 혓바닥도 바짝 타오릅니다. 두통이 심합니다. 피부도 관절도 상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보면 배고픔보다 더 심한 고통이 바로 이 갈증, 목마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출애굽 백성들이 광야에서 첫 번째 맞이한 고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아닙니다. 물이 없어서 갈증에 대한 원망이 첫 번째 그들의 고통이고 시련이고 원망이었습니다. 갈증이 나면 물을 먹어야 돼요. 물 위에 이 갈증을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물을 꼭 먹어야 돼요. 물을 마시지 않고는 못 배게요. 물을 마셔야 갈증이 끝납니다. 우리의 영혼은 어떨까요? 우리의 영혼도 수분이 늘 촉촉하게 채워져야 합니다. 수분이 공급하지 않으면 또 경보장치가 울립니다. 작은 일에도 우리의 감정 변화가 심하게 일어나요. 작은 일에 화를 벌컥 냅니다. 근심과 걱정이 끊이지 않습니다. 담대하게 세상에 살아야 되는데 죄와 두려움으로 세상에 갇혀 패배자로 삽니다. 영혼의 갈증이 느끼면 이런 경보장치가 울립니다. 이런 영혼의 갈증은 병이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근데 경고가 오면 수분을 꼭 보충해야 합니다.
갈증이 나서 애가 탄 사람들에게 물 한 컵을 주십시오. 그러면 눈 녹듯 이 갈증이 사라지고 새 힘이 나듯이 주님 주시는 생수 한 바가지가 우리의 영혼의 급격한 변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영혼의 갈증으로 메말라지고 갈라지고 화가 나고 강팍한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생수 한 바가지가 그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부드럽게 녹여지고 메마르고 녹슬었던 자리가 비옥한 옥토밭으로 변화됩니다. 우리의 영혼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어떤 공급자도 어떤 그 무엇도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런저런 여러 가지 모양으로 그 갈증을 해결해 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물은요, 생명수가 아닙니다. 세상에 주는 물은 더 자극적이고 더 갈증을 유발시키는 몸에 해로운 청량 음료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영혼의 갈증을 사라지게 하는 그 수분, 그 생수, 그거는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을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으로부터 찾을 수가 있어요. 말씀으로부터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인 에스겔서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저는 요한복음 칠 장의 말씀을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요한복음의 말씀, 누구든지요, 가족이 아닌데도 괜찮습니다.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못 배워도 괜찮아요. 남녀노소 괜찮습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면 나에게 와서 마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목적어가 없어요. 주님, 무엇을 마셔야 합니까? 예수님 말씀은 그냥 목마르면 나에게 와서 마셔라. 사실 우리도 처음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교회에 온 목적이 무엇입니까? 갈증 나서 왔어요. 궁핍이 있어서 왔어요. 약함이 있어서 왔습니다. 단지 목말라서 왔어요.
목마름이 있었기 때문에 사마리아의 여인이 우물가에 앉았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목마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교회에 오고, 어떤 사람은 배가 고파서 교회에 옵니다. 어떤 사람은 병이 들어서 교회에 옵니다. 주님은 그들의 동기를 탓하지 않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그 누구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나에게 나오라. 나에게 오는 자는 생수의 강을 흘러주겠다. 생수의 강이 무엇인지 요한복음 말씀에 보니까 삼십구 절의 말씀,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이니라. 아, 주님께서 주신 생수의 강은 성령이구나. 성령. 그 성령은 어디에 채워주십니까? 코엘리아, 내 배에 채워주십니다. 내 배가 어떤 곳입니까? 영혼 깊은 곳입니다. 깊은 울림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채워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성령이 채워주십니다. 어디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성경의 이름과 같이, 성령의 이름과 같이 생수의 강을 너에게 흘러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성경의 어떤 구절에 생수의 강이 나타나 있을까요? 오늘 생수의 강이 등장하는 말씀이 바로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는 후반부에 가면 사십 장부터 마지막 사십팔 장까지 죄로 인해서 남유다가 멸망했지만 그로 인해서 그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요. 그리했지만 다시 너희들을 고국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소망을 주세요. 다시 새 역사를 쓰게 할 것이다. 새 예루살렘으로 만들 것이다 라고 희망과 소망을 선포하십니다. 특별히 이제 곧 회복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으로 살라고 에스레, 에스, 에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중심이 될 성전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세요. 성전에서 내가 너희를 만날 것이다. 성전에서 내가 거기에 있겠다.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여호와 샴마의 이 단어는요, 에스겔 전체의 중심 사상입니다. 비록 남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빼앗겨요. 성전이 무너지고 불에 탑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지만, 그렇지만 나는 너희를 버려두지 않겠다. 그곳에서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생수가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초반에는 생수가 처음부터 넘실거리며 풍성하게 흘러야 되는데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단어를 보면 스며 나온다라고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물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적어 보입니다. 하지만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 많은 새들을 깃들은 큰 나무가 된 것처럼 스며 나오는 물이 점점 더 많아지고 점점점 넘쳐서 큰 강물이 되어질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들어가 봅시다. 처음에 스며 나오는 물이 천 척을 흐릅니다. 한 척이 오십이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천 척이면 오백이십 미터를 흘러간다는 겁니다. 스며 나오는 물이 천 척이 흘러서 가보았더니 또한 물의 방향이 참 중요한데요. 물의 방향이 동쪽으로 흐른다고 했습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른다. 동쪽으로 나가서 천척을 측량하니 물이 발목에 차오르고, 다음 천척을 측량하고 물을 건너게 하니 개천처럼 이번에는 어디까지? 무릎까지 찼습니다. 다시 한번 천척을 측량하고 물을 건너니 이번에는 허리에 오르고, 마지막 측량 후에 건널 수 없는 강이 되었다 라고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레, 에스레게, 에스겔에게 본 이 환상은 참 신비하고 영적인 의미가 참 담겨져 있습니다. 이 강은 무슨 강입니까? 생수의 강입니다. 생수의 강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은혜예요. 거룩한 성령의 은혜가 어디서부터 흘러나옵니까? 예루살렘에서부터, 예루살렘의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와 어디까지? 온 땅 끝까지 흘러간다. 가는 곳곳마다 생명과 물고기와 능력이 솟생케 된다라는 말씀이 오늘 에스겔 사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생수의 강이 흐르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성령의 은사가, 성령의 열매가 하나가 아니라 두, 둘이 아니라 풍성하게, 셀 수 없이 풍성하게 맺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제가 주목하고 싶은 말씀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생수가 점점 불어나는 장면이에요.
이 장면은 그리스도의 신앙과 신앙의 생활과 관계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처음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감사하죠. 구원의 은혜와 기쁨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멈춥니까? 아니에요. 세례를 받고 구원의 기쁨을 얻었으면 우리 신앙은 점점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때마다 날마다 말씀의 은혜를 주세요. 성령의 감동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깊이가 깊어져요. 우리의 신앙이 점점 성숙해집니다. 멈추지 않고 더욱더 깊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 있는 나의 신앙의 깊이가 얼마나 되십니까? 생수의 강이 혹시 발목에 차 있습니까? 무릎에 차 있습니까? 허리에 차 있습니까? 아니면 내 영혼을 뒤덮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봅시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저와 여러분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던 우리 영혼 깊은 곳에 누가 임재하십니까? 성령이 임재하십니다. 그 성령을 임재하고 알게 된 단계가 신앙생활의 첫 번째 단계예요. 생수의 강이 내 발목에 차오를 때의 단계입니다. 그렇습니다. 세례를 받아 천국의 소망을 얻었습니다. 참 기쁘죠. 기뻐요. 그런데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갈 수가 있어요. 왜? 생수의 강이 어디까지 차올랐기 때문에, 발목까지 있기 때문에 어디든 갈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단계가 신앙생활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 천척이 흘러 이번에는 생수의 강이 어디까지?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아, 발목에서부터 무릎까지 차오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많이 주셨어요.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말씀의 감동을 주셨어요. 더 큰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걸어갈 때마다 말씀이 기억나요. 때로는 그 말씀이 내 발목을 잡아서요, 내가 가는 곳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가 있어요. 왜? 아직 무릎까지 생수의 강이 차올랐기 때문이에요. 은혜를 경험했지만, 말씀에 내 삶을 적용해 보았지만 나는 잘 바꾸지 않아요. 여전히 내 뜻대로 신앙생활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천척이 흘러요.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번에는 무릎에서 어디까지 차오릅니까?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이때가 참 신앙에서 가장 힘든 시기예요. 왜냐하면 내가 가고자 하고 싶은데 물이 허리까지 차니까 쉽게 갈 수가 없어요.
마치 풍랑을 만난 제자들처럼 그들이 풍랑이 만나서 배가 뒤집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고난이 닥쳐온 거예요. 왜 그들에게 고난이 닥쳐옵니까? 풍랑을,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고난이 닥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물결에 휩쓸려 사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물결에 거슬려 올라가는 사람들입니까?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고난이 닥치는 겁니까? 그리고 우리가 욕망대로 사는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욕망을 거슬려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입니까? 말씀대로 살아요. 거슬리기 때문에 고난이 닥치는 겁니다. 말씀과 내 삶의 패턴이 자꾸 마, 마주쳐요. 다퉈요. 거스르는 때에 고통이 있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데 허리에 생수의 강이 차서 쉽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열매가 없습니다. 마지막 단계, 다시 천척을 지나면 이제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내 힘과 내 뜻대로 도저히 이 강을 건널 수가 없어요. 나를 압도하는 은혜의 자리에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나는 그 은혜의 자리에 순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단계가 되면, 아니 그 단계가 되어서야 비로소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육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너가 압도, 너를, 너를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 강을 보았느냐? 자세히 보았느냐? 겪었느냐? 이제 너가 포기했느냐? 십자가에서 너를 죽였느냐? 그러면 다시 강가로 돌아가라. 칠 절 말씀, 내가 그 강가에 돌아가니, 내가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에 서서 그 건너편을 바라보았더니 뭐가 보입니까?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은지라. 열매가요, 생명이요, 하나님의 꿈이요, 비전이 어디 너머에? 내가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 건너편에 있는 거예요. 언제요? 생수의 강이 내 발목에 찼을 때요? 아니에요. 무릎에 찼을 때, 허리에 찼을 때 아닙니다. 나의 생수의 강이 온전히 나를 뒤덮을 때, 내가 성령의 은혜에 충만한 은혜를 받았을 때, 그때야 비로소 뭐가 보입니까? 열매가 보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강물이 이르는 곳곳마다 번성하고 생명이 살아가고 고기가 삽니다.
이때야 비로소. 심지어 오늘 팔 절을 말씀해 보면 이 물이 동쪽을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아멘. 생수의 강이 어디까지 흐릅니까? 바다에까지 흐릅니다. 동쪽 끝 바다. 사해예요, 사해. 사해 말 그대로 죽음의 바다입니다. 염도가 너무 짙어서 생명을 살 수 없는 바다까지 생수의 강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해발고도 사백십팔 미터에 위치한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바다예요. 그 바다는요, 유입되는 물은 많지만 흘러가는 출구가 없어요. 그러면 물이 증발하겠죠. 남은 것은 소금밖에 없습니다. 보통 평균 바다의 염도가 오 퍼센트인데 사해 바다의 염도는 삼십 퍼센트예요. 이 짠물에서 어떤 생명이 살 수 있겠습니까? 물고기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해 죽음의 바다에 뭐가 흘러갑니까? 생수의 강이 흘러가니 그 바다가 되살아난다. 이것이 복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예루살렘에서 가장 서쪽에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성전이에요. 어디까지 흐릅니까? 가장 동쪽, 동쪽 끝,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죽음의 바다까지 흘러갑니다. 흐르는 곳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치요, 저 높고 높은 곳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이 낮고 낮은 곳에 육신의 몸으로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사건, 복음의 사건입니다. 그분께서 주시는 영을 내가 온몸 가득히, 내가 충만히 그 성령을 임하면, 내 영혼에 온전히 그 영으로 덮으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요. 죽었던 고기가 살아납니다. 열매가 맺습니다. 막혔던 길이 열립니다. 무슨 역사입니까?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래 했는데 왜 나에게 열매가 없습니까? 왜 아직도 영혼의 갈증으로 헤매이며 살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께 내게 열매 없다고 원망하며 살고 계십니까? 마치 이런 건 아닐까요? 수년 전 세례를 받아 발목까지 성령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아직까지 동쪽으로 가지 아니하고 어디로 갑니까? 서쪽으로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무릎에 찬 은혜를 맛보았지만 좀 더 깊은 곳에 들어가면 내 마음대로 못 살까봐 머뭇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허리까지 주님의 은혜로 성령의 은혜를 받았는데, 아, 믿음으로 사는 거 참 힘들다. 말씀으로 사는 거 참 힘들다. 그래서 제자리에 멈춰서서 원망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신앙은요, 이런 은혜는 아무리 맛보아도 내가 주인 되는 삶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런 신앙은요, 아무리 내가 노력한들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주변에 어떤 생명도 볼 수가 없어요. 오직 어떨 때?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느낄 때, 성령의 깊은 곳에 내가 흠뻑 빠질 때, 생수의 강이 내 심령에 온전히 뒤덮을 때, 그때야 비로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강 건너편에 있는 열매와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얕은 물가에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깊은 곳에 조금 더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 얕은 곳이 편하니까, 얕은 곳이 안전하니까. 깊은 파도 속은요, 두려워서 주저합니다. 그래서 쉽게 피할 수 있는 얕은 물가에서 서성거리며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마치 보험을 드는 것처럼 한쪽만 살짝 담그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찬송가 삼백이 장 잘 표현하고 있는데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제가 부르겠습니다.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삼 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깊은 곳은 모험적인 삶이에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깊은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기를 저주합니다. 주저해요. 용기 나지 않습니다. 혹시 내가 깊은 곳에 들어가서 열심히 헌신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혹시 나를 광신도로 취급하여서, 아니 그렇게 되면 친구도 떠나가게 되고 가족도 떠나가게 돼서 나 혼자 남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나 적당히 믿어야지. 얕은 물가에서 그냥 그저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이런 어리석은, 어리석은 생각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수많은 신앙의 비밀들을 놓치고 있어요. 강 건너편의 수많은 열매를 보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시몬에게 다가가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더니 예기치 못한 하나님의 생명이, 꿈이, 비전이 물밑도 올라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은 깊은 곳에 있어요. 깊은 곳에 용솟음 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깊은 곳에 가지 못해요. 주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집을, 너의 배를, 너의 기업을, 이 교회를 나에게 맡겨라. 너는 떠나라. 어디로? 얕은 물가에 떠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떠납니까? 성령의 충만한 깊은 곳으로 들어가라. 생수의 강으로 흠뻑 적서라. 그리고 내가 예매한, 예비하신 그 놀라운 생명과 열매를 맛보아라. 패배자로 살지 말고, 말고 세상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발견하면서 승리하며 살아라. 오늘 말씀에 의지해 깊은 곳에 한번 다가갑시다. 아니, 그물을 던져봅시다. 그러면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놀라운 생명의 은혜를 주십니다. 선물로 주세요. 놀라운 꿈과 비전을 주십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그래요, 저와 여러분의 이번 주 결단합시다. 깊은 곳에 들어가요. 깊은 곳이 어딥니까? 세상에 가장 깊은 곳? 말씀이에요. 말씀보다 깊은 곳 있습니까? 말씀이 가장 깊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는 우리 새벽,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되는데요. 특별 새벽 기도회의 말씀 앞에 나아갑시다. 그곳이 가장 깊은 곳이에요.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보다 더 깊은 신앙을 가져야 되잖아요. 기도할 때입니다. 교회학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번 한 주간에 오셔서 우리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깊은 곳에서 깊이 계시는 주님을 만나서 깊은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교회의 교회학교 되기를 소망하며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깊어져가는 여름, 얕은 물가에서 벗어나 깊은 곳으로 내 영혼을 온전히 덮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얕은 곳이 아니라 깊은 곳에서 소리내어 깊은 신앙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내 영혼을 온전히 덮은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살게 하옵소서. 그래요 주님께서 주실 그 성령의 은사와 열매들을 더 낮은 곳으로 흘러보내는 깊은 신앙인 되게 도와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